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일부 해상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해역에 풍랑특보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차차 해제되겠는데요. 동해안과 제주도는 앞바다까지 특보 들어온 만큼 바다 상황 더욱 꼼꼼히 살피셔야겠습니다. 오늘 동해안을 중심으로 눈비 소식 있습니다. 가시거리 확보에 유의하셔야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지만 특보의 영향으로 아직 해황 거칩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파고 1m를 웃돌겠고요. 바람도 초속 10m 내외인 곳들 많겠습니다. 먼저 인천 보겠습니다. 서서히 비치는 여명이 해가 떴음을 짐작게 하는데요. 그 아래 바다는 평화롭습니다. 파고 0.4m, 바람은 초속 4m 예상됩니다. 높은 파도가 밀려오는 포항의 모습입니다. 파고 1.8m로 전해상을 통틀어 가장 높겠는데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로 가보겠습니다. 바람에 화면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데요. 파고 1.5m까지 치솟으며 역시나 거친 해황 보이겠습니다. 조석 정보는 안흥에서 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 고조와 저조가 한 번씩 나타나겠습니다. 저조 시각은 오후 12시 18분 60cm 예상되고요. 오후 6시 40분경 624cm까지 물이 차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맹골수도에서는 오후 중 두 번의 최강 유속을 보이겠습니다. 그중 유속이 가장 빠른 때는 밤 8시 10분경 3.7노트 세기 보이겠고요. 유향은 남동쪽입니다. 울릉도와 오산항, 사동항 등 동해안 인근 해역에서 2024년 경상북도 어초어장 시설지 일반 수로측량 현장 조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조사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